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증권방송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이고요. 네, 종목 코드번호 공육팔이칠공입니다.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저희가 가, 예전부터 지금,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말씀 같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셀트리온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면서 한 가지 셀트리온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이 뭐냐, 셀트리온은 언제나 중장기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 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신규 이슈도 같이 업데이트를 해드릴 테지만 셀트리온의 이 연결 기준 실적이, 어, 뭐 매출액, 영업이익, 영업이익률까지 다 포함을 해서 매출액은 전년 대비 오십육 퍼센트, 네, 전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구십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이제 영, 플러스 어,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해줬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 중 하나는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기업들의 실적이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주가가 조정을, 조정이 나와준 다음에 힘을 못 써주고 있는데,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역으로 성장을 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래 들어서 어느 정도 아름다운 건전한 조정 구간이 나와줬는데 크게 의미 부여할 만한 조정 구간도 아니죠. 네, 주가란 건 언제나 역시나 네, 쉬었다 가야지, 자리를 잡아주고 가야지 더 크게 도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언제나 이렇게 쭉쭉쭉쭉 오르게 되면, 이렇게 쭉 오르면 그에 맞게 네, 폭락도 나와줍니다. 그게 바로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전하게 올라가줘야 되는 게 주식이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지금 상당히 건전하게 올라가주고 있다. 그렇게 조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 셀트리온의 론자 씨엠오 일 공장 증설분 초기 생산 비용하고요. 이 생산 간격으로 인한 원가율 상승에 대한 우려가 사실 일 분기 실적에 다 반영이 됐어요. 네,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 분기 실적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 반영이 되고 개선이 되고 있고요. 이 분기부터는 공장의 효율성 그리고 수익성이 높은 제품 판매 영향으로 인해서 이 수익성이 제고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래 들어서 나왔었던 이 인수합병 관련된 다케다 제약의 프라이머리 케어 아시아 태평양 지역 부문 인수 관련돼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태 지역에서 사업부를 삼천삼백이십사억에 샀어요. 삼천삼백. 네. 삼천, 그 대략적으로 한 삼천삼백억 정도에 샀는데요. 이 위, 이, 이 윈, 이 인수건이 이제 오리지널 전문 의약품 브랜드가 열두 개 정도 있고요. 일반 의약품이고요. 일반 의약품 브-, 아니, 오리지널 전문 의약, 의약품 브랜드가 열두 개 정도 있고 일반 의약품 브랜드가 여섯 개 정도 있는데 그 권리를 전부 다 가져오는 거예요. 네, 그 권리를 전부 다 가, 가져오기 때문에 한국을 포함해서 판매 지역이 아홉 개인 이상 어떻게 보면 어, 이런 매출과 영업이익이 명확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런, 이런 어떻게 보면 인수합병 이슈로 인해서 본격적인 글로벌 종합제약사로 어, 도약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네네. 그 이 케미컬 의약품 분야를 강화를 하겠다고 계속 말씀을, 아, 계속 지속적으로 이 셀트리온에서 말이 나왔는데요. 이제 이천십구 년도 미국에서 벌써 다섯 개 제품을 런칭을 시작을 했고요. 어, 이번 인수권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케미컬 의약품 사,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케미컬 의약품 사업을 제대로 추진을 할 수 있게 됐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네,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상황에서 인수, 이제 인수 완료 이후에 연간 매출액이 천육백억 그리고 삼백이십억 정도가 추가로 유입이 된다는, 네, 그런 이슈도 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우리가 왜, 네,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이제 앞으로 나올 만한 이슈가 이제 렘데시비르가 뭐 자극이 돼가지고 국내 제약사에서 개발, 개발 속도가 조금 늘어나고 있는데요. 녹십자 말고 셀트리온 체크를 해보시면 칠월 십육일 날 임상 일상의 계획이 조금 있습니다. 칠월 십육일 날 임상 일상의 계획이 조금 있고요. 항체 치료제 개발에 좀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달 중순부터 임상 시작, 시작을 할 계획이고요. 이런 임상 제대로 시작이 되고 자리가 잡혀주, 자리가 잡혀준다면, 어, 추가적인 반등 구간은, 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모멘텀은 살아 있습니다. 네, 살아 있어요. 지금 코로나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네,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주-, 해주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결과물만 보여내줄 수 있다면, 어, 셀트리온 주가 역시 다, 당연히 다시 한 번 더 고공행진을 할 수 있겠죠. 이 항체 치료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원숭이, 햄스터, 햄스터 등의 동물 시험을 하고 있다. 중순에 임상 시작을 할 계획이다. 바이러스 변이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구충제, 관절제 치료 뭐 등등등등 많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돈을 벌, 돈은 벌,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 여러 국가의 명운이 걸려 있는 치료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개발하면 대박 나는 겁니다. 네, 제약바이오 중에 셀트리온 대박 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어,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 어, 다른 어설픈 중소형 제약사보다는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이 성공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확률을 배팅을 하는 게 당연히, 어, 맞겠죠. 그리고 바이오 기업은 대부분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실체가 있는 기업이 또 셀트리온, 셀트리온이고 기대감까지 이제 같이 결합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차라리 조정이 나오면 좋은 매수 구간이다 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이렇게 자리 잡아서 바닥 잡아줄 때 들어가는 전략이 타당하겠죠. 네, 자, 오늘까지 셀트리온 관련된 부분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슈 정리 한번 해드렸으니까, 어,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면 다시 한번 더, 어, 좋은 영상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나와줄 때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영상은 언제나 중장기 관점으로만 보며 저희가 이제 뭐 단타 대응, 당일 대응 뭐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